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밀크쉐이크를 만들어 보려 하는데요. 네, 오늘 밀크쉐이크를 만들어 보려 하는데요. 지금 딸기하고 스위트 망고가 필요해요. 그리고 이렇게 넣어야 하거든요. 제가 미리 준비해놨어요. 이제 우유를 조금 부어야 되거든요. 우유를 이렇게 돌려서 부어주시 됐습니다.
하지마, 아름아.
이만큼이면 돼요. 해명이 넘어가려면 조금 됐습니다. 우유가 적게 들어가야 하거든요. 아이스크림 같이 만들려면. 자, 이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제 일단 강불에 오랫동안 섞어야 돼요, 이거를. 그러니까 3명이 먹기 딱 좋네요. 조금 이따 해야 되거든요. 저도 너무 빨리 했다가 이게 더 얼었. 이게 아직 딸기랑 망고가 잘 안 갈렸어요. 조금 늦게 해야 되거든요. 여기 이렇게 해서 이거를 잘 섞어야 되거든요. 완성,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다 됐네. 이거를 그래서 3개. 첫 번째 컵, 두 번째 컵, 세 번째 컵. 됐습니다. 이제 숟갈이 필요한데요. 제가 추천하는 숟가락은 이걸 추천드립니다. 이걸 뺍니다. 이거 위험하시니 주의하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여기를 긁어줘야 돼요. 하나씩 빠져나오지. 남김없이 다 긁었으니까 이거는 여기 놓고 이제 이게 잘 섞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봅니다. 하나도 없네? 대박.
오, 잘했네.
자, 이제 여기를 퍼줍니다. 잠시만요. 휴지, 휴지, 휴지. 이렇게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빨리빨리 치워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강아지가 호기심이 많아서 금방 치워 먹습니다. 우리 러피처럼. 이렇게 하시고 이제 하나 나왔는데 하나 더 크게 줘야겠죠? 토핑도 할 거예요. 토핑. 이렇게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 넣어줍니다. 자, 됐고요. 토핑. 토핑은 여러분들이 추천드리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후르츠 그리고 요거 오레오 할 거예요. 이거는 하고 이제 해보겠습니다. 안에 여는 곳 딱 열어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이거 뚜껑 열어서 와, 맞네요. 이거는 이제 버리는 겁니다. 더 아래로 쓰는 거는 여기를 이거를 이렇게 까면 안 되고 이렇게 까야 돼요. 깠으니까 이거 하나씩 또 토핑을 해주겠습니다.
냄새 좋다. 여기에 이렇게 해주고 여기 후르츠를 완전히 채우면 안 되니까 일단 후르츠 정복 못하게 조금만 해주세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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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휴, 강아지가 있는 집은 주의하셔야 합니다. 제가 아까도 말하지만
왜 거기만 많이 넣어요?
내 거니까. 장난이고 여기도 많이 넣을 거예요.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네.
좀 크면은 아주 유튜버가 되겠네.
얼만큼 됐고 이거를 이제 해야 되는데 이거. 와, 이것도 냄새 좋다. 그리고 아니 요거 제목이 레인 후르츠 오레오예요.
어우! 거기다 <laughs> 재채기를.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 동생 거니까 마시멜로를 넣어줍니다. 할아버지. 이것도 마시멜로를
재채기는 양념인가요?
아니요. 잘못 실수입니다. 이제
숟가락.
쟁반.
쟁반.
쟁반을. 자, 이제 여기다가 이거를 올려주고 그리고 숟가락 하나씩 그냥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다가 이렇게 톡 됐습니다.
자, 가세요.
자, 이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하라고 여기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과 더 웃긴 영상을 올릴 테니까 꼭 봐주세요. 그럼 안녕.
러피 뭐하니?
인사를 해줘. 야!
너무 웃겼다.